자, 지금 이런 것 같아요. 여기를 원래는 본래 무당집이었으나 정리를 하는 과정인 것 같아. 지금 다 빼고 저 바깥에 우리가 처음에 들어오기 전에 나무며 장롱이며 이것저것 바닥에 엄청 많았잖아요. 입구 쪽에도 있었고 엄청 많았고 그냥 정리하는 과정인 것 같아. 그리고서는 지금 그냥 창고로 쓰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. 창고로 쓴 건지 아니면 그냥 방치를 한 건지 버리고 간 건지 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, 근데 좀 의아한 게 뭐냐면은 왜 영가도 냅두고 정리도 하다 말았을까? 안 한 건지 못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. 가자. 성불 좀 시켜주시죠. 아우, 눈 저 화상 입은 저분은 계속 보다 보니까 짠하다. 아. 잘 지내요. 잘 지내요.